생각보다 운운 시파분다. <laughs> 자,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세 시부터 체크인이라서 수영장에서 좀 시간 좀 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바다. 와, 저래 맑다고? 진짜?
하루한 똥물이었네.
우와. 아니, 이게 맞아? 진짜야?
그 수영장이 바닥 파란 색깔 칠하잖아. 그 느낌이다 이거.
응.
와, 미쳤다 이거.
와, 이 정도면 거의 몰디브인데? 이래서 두알로안 비치로 오는구나. 그네 밑에 요 썬베드에 앉았다 가자. 이 자리가 있네. 와, 물색이. 같이 한번 보시죠. 수영장이 이제 왔습니다. 또 생훈이가 좋아하는 수영 좀 해봐야죠. 아, 생훈입니다. 아, 수영하다 힘들어서 비치바 지금 왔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어, 산미골 라이트 하나고 깔라마리 있으면 깔라마리 하나 먹어야 되겠네요. 메뉴판이 한글로 돼 있어서 되게 편합니다.
먹기 전에 이거 병 한번 닦고 이거 닦아야 돼. 해외에서 맥주를 먹을 땐 꼭 입을 닦으세요. 자, 자, 한잔 합시다. 시원하네. 확실히 삼미골이 제일 맛있어. One more please. 네. 아까 국물 네 개 해줬죠? 이렇게 닦아야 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청결을 생각하는 생훈입니다. 자, 이 안주 나올 때 다 먹는가 이거? <laughs> 주문한 깔라마리 나왔습니다. 생훈이가 좋아하는 깔라마리. 아, 자, 자, 한 젓가락 해봐야지요. 여기 콕 찍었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바삭바삭거리네. 음, 고소하네. 맛있네요. 아, 바다 보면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깔라마리 이런 거 하나 먹으면 지상낙원 있죠, 지상낙원. 소주 네, 아니 아니 맥주 네 개 하고 깔라마시 한 개 해서 칠백오십 페소 나왔습니다. 맥주 한 잔 먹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다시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바다 보니까 또 스노클링 하고 싶네요. <laughs> 물감 풀어놓은 것처럼 정말 바다가 너무 이뻐요. 해먹에 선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이분은 우산으로 몸을 가렸네? 와, 이제 실컷 놀았으니까 이제 체크인하고 룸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사백삼.
Four zero three. Fourth building.
네. 오케이, thank you. 리조트가 워낙에 커서 집 찾기 힘드네요. <laughs> 와, 시원해. 에어컨을 미리 틀어주셨어요. 와, 엄청 시원하네. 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에어컨을 미리 틀어줬어요. 응. 티비랑 냉장고 있고, 음, 화장실입니다. 음, 이렇게 다 분리 다 해놨네요. 오, 이쁘네. 깨끗하고 좋네요. 베드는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조리하고 뭐 있다 하던데, 어. 요 서문시장 옆에 비비씨 리조트에 이색 체험이 한 가지 있다 해가지고 저희가 신청을 해놨는데 바로 룸에서 어, 마사지를 받는 거예요. <laughs> 저희가 여섯 시에 예약해놨는데 어, 지금 여섯 시 다 돼가거든요. 아마 곧 올 것 같습니다. 마사지 받을 때부터 비가 오더니 계속 오네요. 바다 보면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아, 좀 비가 안 왔으면 좀 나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하려고 했는데 비가 좀 계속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오늘은 룸 서비스로 그냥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음식도 다 왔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룸 서비스도 한 번씩 먹고 이렇게 노는 게 뭐 호캉스의 재미 아니겠어요? 그죠? 자, 양주도 제가 요즘에 발베니에 아주 꽂혀가지고 제가 코코를 끊든가 해야지. 코코 다니면서 이네 이거 발베니 사보니까 자, 땁니다. 오, 음, 자, 중전마마 한 잔 먼저 주고 저도 이렇게 따로 한 잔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한 잔 합시다. 오, 딸기향 납니다. 어, 없어. 아, 망고 있다. 이 먹고 볼까? 어. 동남아 여행 첫 번째 간 데가 보라카이인데 거기서 이거 갈릴라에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너무 맛있어서 이 겉마늘 후레이크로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생마늘 넣고 밥도 <laughs> 하고 이랬거든요. <laughs> 아까 낮에 가위집에서 산 망고 일 킬로그램입니다. 와, 양 많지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맞나? 열 개면 다섯, 다섯 덩어리. 어, 얼굴이 좀 빨갛나요? 저 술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저 안주 거의 다 먹어가지고 요 망고 뜯고 이제 술 먹고 자야 되겠네요. 이제 더 이상 뭐 영상을 찍어봐야 술 찌정밖에 더 되겠습니까? <laughs> 그죠? 자, 저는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어, 해가 떴나 싶어서 밖에 나왔습니다. 근데 날씨가 흐리네요. 다섯 시 오십사 분인데 벌써 조식 준비하네요. 떴다. <laughs> 일출을 못 보네요. <laughs> 어, 그냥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피트니스 센터가 지금 여나? 오늘 조깅하려고 <laughs> 조깅 신고 왔거든요. 좀 러닝머신 좀 뛰고 그러고 조식 먹고 들어가야 되겠네요. 나온 김에 나온 김에 다 해버리지 뭐. <laughs> 뭐 적으라 돼 있는데 요거는 패스하고 에어컨만 켜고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십 분 열심히 뛰었습니다. 삼십 분 사 초인데 안 보이네. 땀의 흔적들. 아, 이제 또 중전마마 깨배로 가봐야 되겠네요. <laughs> 중전마마 깨배고, 아, 그리고 씻고 조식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벌써 사람 많네. 사백삼. 어, 검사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thank you. 자, 이제 후추 뿌리 갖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크가 찌그러졌네. <laughs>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 음, 맛있다. 어제 이천오백 원짜리 커피보다 이게 낫네요. <laughs> 어제, 어제 이천오백 원짜리 진짜 보리차 마시는데, 보리차만.
그 저번에 신고했는데 그 정도 되면.
<laughs> 보홀 와서 며칠 잠을 못 잤더니 많이 피곤하네요. 뭐 조식도 먹었겠다. 제 룸에 딱 들어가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좀 휴식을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맥주 딱 한 병만 먹고 이제 그 육지 투어, 육상 투어? 음, 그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은 요거 딱 한 병 먹을게요. <laughs> 요거, 요거 딱 한 병 먹겠습니다. 요 룸서비스 마리게리타 피자 왔습니다. 요거 먹고, 어, 이제 바로 나가봐야 될 것 같네요. 음, 역시 기본이 제일 맛있어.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어, 이제 오늘 일정은 육지 투어, 육상 투어 맞나? 육상 투어, 어, 육상 투어 해볼 건데, 안경 원숭이도 보고, 그리고 뱀도 한번 만져보고, 그리고 생훈이가 좀 무서워하는 짚라인도 좀 타볼 거예요. 체크아웃 하는데 먹은 게 많아서 그런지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와, 어마어마하게 먹었네. 육상 투어 가려고 택시를 빌렸습니다. 여덟 시간짜리 빌렸고, 어, 기사님께서 운전도 해주시고, 음, 가이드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어, 보홀 하시면 대부분 뭐 바다만 생각하시는데 내륙도 음, 어, 특별한 매력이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택시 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